부엉이 기타.
네, 오늘은 E 마이너와 A 마이너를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자, E 마이너, A 마이너. 자, 이 연습에서 중요한 거는 자, 2번, 3번 손가락을 같이 움직인다는 건데요. E 마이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는데 연습하실 때 E 마이너하고 2번, 3번을 옮기고 그 다음에 1번 손가락은 한 박자 후에 잡으셔도 괜찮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템포 65에 맞추고 E 마이너와 A 마이너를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번, 3번을 같이 움직이면 됩니다. 준비하시고요. 시작. E 마이너, A 마이너, 1번, E 마이너, A 마이너, 그 다음에 1번 손가락. 오케이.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. 아파도 참으시고, 자, 55초. A 마이너, E 마이너, 오케이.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. 자, 30초 남았습니다. E 마이너, A 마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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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마이너. 자, 10초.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. 자, 마무리. 시작. E 마이너, A 마이너, 1번, E 마이너, A 마이너, 그 다음에 1번 손가락. 오케이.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. 아파도 참으시고, 자, 55초. A minor, E minor, 오케이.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. 자, 30초 남았습니다. E minor, A mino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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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minor. 자, 10초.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. 자, 마무리. 시작. E minor, A minor, 1번 E minor, A minor. 그 다음에 1번 손가락. 오케이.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. 아파도 참으시고, 자, 55초. A minor, E minor, 오케이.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. 자, 30초 남았습니다. E minor, A mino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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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minor. 자, 10초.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. 자, 마무리. 자, 여기 좀 풀어주시고, 손끝 좀 아프지만 참으시고. 자, 이번에는 E 마이너와 A 마이너를 자, 3박자로 리듬을 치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박자 리듬은 나는 너무 지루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뭐 따로 4박자 뭐 연습, down, down, up, up, down, up 뭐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, 본인이 할 수 있는 리듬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
자, 템포는 85에 맞추시고 E 마이너와 A 마이너를 왈츠 리듬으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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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자, E 마이너 2번, 3번 내려가고 1번. 그렇죠? 자, 2번, 3번 내려가고 A 마이너, 오케이. 자, A 마이너, E 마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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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마이너. 자, 40초 한번 쉬고 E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. 자, 20초. 아, 너무 아픕니다. 자, 그래도 꾹 참고. 자, 10초 남았어요. A 마이너, E 마이너, 마무리. 시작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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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자, E 마이너 2번, 3번 내려가고 1번. 그렇죠? 자, 2번, 3번 내려가고 A 마이너, 오케이. 자, A 마이너, E 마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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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마이너. 자, 40초 한번 쉬고 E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, E minor, A minor, E minor. 자, 20초. 아, 너무 아픕니다. 자, 그래도 꾹 참고. 자, 10초 남았어요. A minor, E minor. 마무리. 시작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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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자, E minor. 2번, 3번 내려가고 1번. 그렇죠. 자, 2번, 3번 내려가고 A minor. 오케이. 자, A minor, E mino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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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minor. 자, 40초. 한번 쉬고 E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, A minor, E minor. 자, 20초. 아, 너무 아픕니다. 자, 그래도 꾹 참고. 자, 10초 남았어요. A minor, E minor. 마무리. 네, 오늘은 E minor와 A minor를 연습을 해봤습니다. 자, 그럼 다른 코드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부엉이기타 강준우였습니다. 여러분, 안녕!